오늘은 라이브 바탕화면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탕화면 어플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이 주변에 어떤 테두 네온 사인이 돌면서 보기도 상당히 좋고, 요즘 인싸라는 말이 있잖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어플 한번 보여주면 상당히 신기할 거고, 또 이 어플을 또 다운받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외부 밤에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클럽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휴대폰을 이용해서 액션을 연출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어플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에서 borderlight live wallpaper라고 검색하면 제일 상단에 뜨는 어플입니다. 자, 저는 다운로드 받아놨기 때문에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borderlight라는 어플이 실행되고요. 여기서 Activate를 누르면 바로 어플이 실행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테두리에 네온 사인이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요. 배경화면 설정을 눌러서 일단 요 어플이 어떻게 실행될지를 정합니다. 홈화면 아니면 홈화면과 잠금화면. 저는 일단 홈화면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단 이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먼저 애니메이션 스피드를 이걸로 조절하고요. 맨 가로 갈수록 가장자리 갈수록 빠르게 움직이고, 저는 좀 두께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두께로. 그리고 지금 top corner radius라고, 요거는 이제 이 원 반지름 있잖아요. 여기 지금 바탕 위에 상단에 그 반지름을 이렇게 조절하는 겁니다. 오른쪽 갈수록 많이 깎이고 왼쪽으로 갈수록 꽉 차고요. 바탕화면이. 마찬가지로 bottom에 있는 것도 맨 끝으로 갈수록 꽉 차고 좀 약간 둥그스럽게 만들고요. 요즘 좀 빠르게 스피드를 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어플을 내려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혹시 이제 어디 친구들 만나면서 이 테이블 위에 이렇게 딱 나 휴대폰이 반짝이고 있으면 상당히 친구들이 궁금해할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쓸모는 없는데요. 그냥 보기만 좋은 border light live wallpaper 어플입니다. 보기가 좋기 때문에 아마 이 배터리 소모량도 상당할 겁니다. 잠시 어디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borderlight live wallpaper라는 어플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어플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